Game on, light it up!
농구로 시작하는 특별한 한 주 Monday Night basketball. 오늘은 용인 삼성생명과 부산 하나은행의 일 라운드 맞대결을 함께 하겠습니다. 젊어진 블루밍스의 힘 베스트 오 나와 있는데요. 조수아, 이주연, 이해란, 김아름, 가오무라 미유키 선수입니다.
네, 벤치와 또 주전의 격차가 또 워낙 없기 때문에 일단 최근 세 경기 모두 다 좀 다른 베스트 라인업을 구성했고요.
하나은행입니다. 고서연, 정현, 정혜림, 이이지마 사키, 진한 선수입니다.
네, 하나은행이 올 시즌 지금 한 느낌을 보면은 젊어졌다라는 느낌이 좀 강한데 그만큼 좀 경험이 떨어지다 보니까 중요한 순간 어떤 팀의 위기 상황에서의 조율이 좀 떨어지거든요.
팁오프로 일 쿼터 시작합니다. 자, 그대로 올라가는 사키.
어허, 네. 자, 일단은 뭐 기선제압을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초반부터 좀 빠르게 몰아치면서 자, 속공 득점을 챙겼고요.
네. 자, 조수아 받아치나요? Block shot 사키입니다. 득점 위험의 수비. 자, 왼쪽으로 들어올 때 반칙이 나왔고요. 던집니다. 고나연. 자, 여기서 마무리를 합니다.
와, 좋습니다.
리버스로 득점하고 있습니다.
네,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포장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경기 속으로 들어가 보죠. 미유키 여기서 걸립니다. 지난해 수비 성공.
자, 하나은행이 또 블락슛이 굉장히 좋은 이, 이번 시즌이거든요. 또 상대의 높이를 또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네. 고소연 왼쪽으로 정혜림, 김아름 다시 뒤쪽 사키입니다. 자, 직접 던집니다. 사키!
오!
조수아 그대로 던집니다. 에어 볼. 이 공을 잡고 올리는 김아름. 컷인 들어옵니다.
아, 좋아요.
이해란 득점!
네. 자, 다시 한번 트랩으로 감싸고 있어요.
잘 빠져나왔어요. 코너 김아름 잡자마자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와, 네.
쓰리 포인트.
본인도 오늘 경기에 대한 준비를 좀 단단하게 하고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역전이 됐어요. 찬스 만들고 던집니다.
아, 네.
고서연 성공. 리드를 찾아옵니다.
고서연 선수 움직임 굉장히 좋았죠.
하나은행이 팀 파울에 먼저 걸렸네요. 김아름 수비 떨어져 던집니다. 어. 득점. 김아름. 고서연 왼쪽 배혜윤 따라가고요. 완전히 날려버리고 던지는 사키의 석점 들어갑니다.
와우.
다시 앞서는 하나은행 한 점을 도망갑니다. 이해란 정현을 상대로 올리는데요. 득점. 가로채기 손질 좋아요. 김아름. 자, 빠르게 스피드가 좋은 나나미 왼쪽으로 이해란. 자, 퀵 샷 석점. 공격 리바운드 putback 나나미.
와, 네네.
같이 잘 달릴 수 있는 페이스 메이커 같아요.
네, 경기 전에 만나서 어떤 플레이가 좋냐라고 물어봤을 때도 패스가 좋다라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공격 리바운드 이후에 다시 던지는 석점 빨려 들어갑니다.
와우.
정현입니다.
김아름 페이크 모션 이후에 올려놓습니다. Scoop shot. 공격 리바운드 가지고 나오면서 하마니시 나나미 배혜윤을 찾습니다. Block shot 정혜림. 진안이 가려줍니다. High post. 자, 타이밍 늦었어요. 넘어집니다. 양희정 어렵게 빼주면서 육 초. 진안 던져야죠. Turnaround 들어갑니다.
와.
사키 놓치나요? 다시 잡고 던집니다. 사키 십일 득점째.
와. 굉장히 좀 안정적이죠. 일단 뭐 쫓기고 있는 상황에서도 자, 본인의 득점 확실하게 챙깁니다.
네, 강압 수비 성공합니다. 프레스 하나 통했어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연속 득점을 향해 이지마 사키.
와우.
사키의 수비. 왼쪽으로 삼각 패스 연결. 이해란까지 왔습니다. Paint zone 짧게 나나미 커팅 플레이. 나나미 하마니시 나나미.
오. 네.
나나미 길게
네, 샌드 패스예요.
외곽에 공 돌고 있는데요. 나나미 돌파 올립니다.
아, 좋습니다.
And one까지.
네.
And one 플레이 가지고 옵니다. 석점 플레이까지. 나나미 역전에 성공한 삼성생명. 삼 초 주고받으면서 박진영이 던집니다. 날아가는데요. 들어가지 않으면서 일 쿼터 삼성생명이 한 점을 역전하면서 마무리됐습니다.
네.
일 쿼터에만 십사 득점을 넣었던 사키. 조수아 점퍼 성공!
와, 좋습니다. 네.
김정은. 자, 여기서 block shot! 야, 두 명의 선수가 김정은을 동시에 막았습니다. 이해란과 배혜윤. 다시 나나미. 이해란을 찾았습니다. 던집니다.
와.
하마니시와 이해란.
네.
김정은 오른쪽으로. 안쪽 투입이 어렵네요. 정혜림 다시 들어옵니다. 왼손으로 올립니다. 득점!
오. 네.
오 초. 시간 쫓깁니다. 자, 던질 수 있을까요? 윤예빈 쏩니다. 들어갑니다.
오.
버저비터 윤예빈입니다.
결국에 하상용 감독도 윤예빈을 선택하는 이유는 이런 부분이죠. 아무래도 좀 경험도 많기 때문에 이런 shot clock에 쫓겼을 때 또 클러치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뭐, 그 윤예빈이 건강하기다, 건강하기만 하다면 어떤 뭐든 다 할 수 있거든요.
공격 리바운드 박소희 페이크 이후에 던집니다.
네.
다시 두 점차. 삼십일 대 삼십. 툭 건드리면서 배혜윤.
김정은, 자, 조수아가 앞에 있는데요. 들어오나요? 많이 밀리지 않았습니다. 뱅크샷 득점!
와우.
최예슬 가운데 연결, 이주연에게 오른쪽 두드립니다. 득점!
오!
이주연 한 점 차 추격.
자, 하나은행의 득점이 꼭 필요한 시점이거든요. 자, 이 기회를 살릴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베이스라인 최예슬 수비합니다. 리버스로 갑니다. 득점!
아.
사키 빼줍니다. 정현 자신있게 올리는 정현입니다. 강했어요. 진한 뒤로
자, 림에 맞지 않았거든요.
시간 체크가 됐나요? 먼 거리 사키, 사키!
오! 아.
도망가는 하나은행입니다.
네. 일단 동료들은
자, 던져보는 사키인데요. 결과 네, 이번에도 남은 시간 사키에게는 충분했던 모양인 것 같습니다.
오.
삼십팔 대 삼십이로 하나은행이 여섯 점을 앞선 채 마무리됐습니다. 배윤과 가와무라 미유키 더블 포스트가 가동이 된 삼 쿼터입니다. 삼 쿼터 시작합니다.
네, 거기에다가 이해란까지 있다 보니까요.
석점!
아.
아홉 점 차. 편안하게 쏩니다. 두 포인트!
아, 네네.
진한 득점.
네, high-low 플레이를 이이지마 사키 선수가 아주 효과적으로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그대로 던집니다. 수비 좋았습니다. 사키 볼 운반하면서 넘겨주고 다시 받는 사키.
네, 확실히 어려운 상황에서 사키가 운반까지도 지금 맡아서 하고 있어요.
네, 외곽 나옵니다. 정현 catch and shot 통과합니다.
오!
오.
정현의 쓰리 포인트. 커팅 플레이. 조수아가 다시 또다시 던지는 강유림. 이번엔 강했습니다. putback을 노리나요? 발 빼면서 이해란 득점.
아, 네. 자, 지금도 shot clock을 거의 다 소진하면서 공격을 펼치기 때문에 자, 이 상황에서의 풀어갈 수 있는 방법이 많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조수아 엉킵니다.
아, 네.
막혔어요. 던지지 못하는 삼성생명 shot clock violation. 왼쪽으로 갑니다. 가로채기 들어오자마자 사키, 사키, 이지마 사키.
오! 와.
와, 이건 아.
정면에 있습니다. 사키 그대로 석점 선택.
와!
이지마 터집니다.
아.
오늘 커리어 하이 기록이 나왔어요. 경신을 합니다. 이십오 득점의 사키. 이해란 점퍼 들어갑니다. 이해란.
사키, 진안 그대로 던지는데요. 성공!
오.
자, 이제 one shot 플레이 하나은행. 삼성생명 팀 파울 걸려 있습니다. 파울 조심해야 되는데요. 사키 간결하고 부드럽게
와!
산뜻하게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와.
사키의 석점이 터지면서 오십육 대 사십이로 정리가 됐습니다.
와.
네.
세, 아, 박은림 선수 세 번째 파울이 됐고요. 사키, 사키 삼십 점을 향해 갑니다. 자, 다시 잡고 이 공을 또 살려주는 사키.
아.
자, 집중력이 대단해요.
One 드리블 점퍼 진안. 리바운드 다시 한번 정혜림. 자, 리바운드 단속이 또 안 되네요. 삼성생명.
확실히 이런 집중력에서는 하나은행이 앞서는 모습이에요.
딥 쓰리 박소희. 다시 한번 리바운드입니다.
와, 또 한 번 잡아냈습니다. 네. 일단 기본적으로 자, 샷을 시도하면 두 명, 세 명이 오펜스 리바운드 가담을 하면서 골밑을 노리거든요.
리버스로 갑니다. 삼십 득점.
와!
이지마 사키입니다. 본인은 알고 있을까요?
네.
너네가 리바운드를 안 넣는다는 건 아니야. 어떻게든 쳐내든지 뭘 해줘야지. 사십오인데 밑에 여기서부터 그냥 사십오에 들어간 사십오. 들어간 사십오. 이런 데서 트랩해 그냥. 그리고 넘어갔어. 볼 왔지. 그냥 공격해야 돼. 안 그러면 시간이 다 죽잖아. 리바운드가 안 되니 할 게 없어. 그리고 다 도망다니면 누가 게임을 해. 냉정하게 한번 생각을 해봐. 위에서 도망다녀. 밑에서 안 올라와. 혼자 드리블. 혼자 드리블. 내가, 내가 잘못 본 건 아닐 것 같아. 한번 해보자고. 알겠지? 어.
넘어오는 나나미. 자, 중앙 돌파. 여기서도 사키가 따라가면서 block입니다.
자, 삼성생명 선수들이 조금 더 볼을 서로 만져가면서 네, 움직임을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네. 진안 또다시 잡고 putback 성공합니다.
네.
인바운드 패스. 조수아 걸렸나요? 석점. 나나미 그대로 마무리합니다.
아, 네네.
박진영. 자, 공 잡았어요. 진안 돌아섭니다. 림을 향해 전진합니다. And one.
와우!
나나미. 자, 중심 잃지 않았어요. 마무리까지 해줍니다. 다시 인사이드 진안. 편안하게 득점.
와우! 네네.
앞손의 수비 사키 따라가는데요. 야, 여기서 오랜만에 석점이 터지는 삼성생명 이해란.
좀 연속성을 가져갈 필요가 있어요.
자, 비켜달라고 했고요. 자, 시간 떨어집니다. 그대로 점퍼 이해란 연속 득점.
오.
작은 사람들이 나가라니까. 이렇게 해서 얘 연습했잖아. 얘, 이, 얘가 이쪽에서 그러면 이거 주면 어, 이 사람은 여기, 이 사람은 여기 지나가지 말라고. 아, 그래, 그렇지. 잘러 나오는 사람 쪽에 올라가 그러면. 어, 이쪽 사람은 올라가지고 그러면 빅 맨이. 근데 이 사람들이 여기 지키고 있다가 안 되면 이거 그냥 해주던지 그렇게 해버리라고. 그렇지. 야, one pass만 나가면 깨, 깨지는 건 outnumber잖아. 그리고 해, 그리고 디펜스 하라고. 괜찮다고.
가운데로 빠져나오는 조수아. 이해란 던집니다. 리바운드 사키. 아, 사키의 패스가 놓지 못했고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오. 어.
득점 성공하고 내려오는 삼성생명. 주고받고 김정은 오른쪽으로 정현 사키입니다.
좀 위험했어요. 네. 잘 봤죠?
빈 공간이에요.
네.
사키. 오 초 일 대일로 가나요? 나나미 점퍼 성공합니다.
오, 네.
나나미.
일단 소극적인 플레이보다는 자, 샷이라도 시도하는 적극적인 움직임은 필요해요.
진안 fadeaway clean shot으로 정리합니다.
네, 좋습니다.
십육 득점 올리는 진안.
그래도 후반 들어서 진안 선수가 좀 여유 있게 마무리를 지어주고 있습니다.
Euro step 이해란. 진안 가운데 뚫렸죠? 그대로 들어갑니다.
아우.
너무 깊이 들어갔네요. 가운데 연결 나나미. 오른쪽 이해란 던집니다. 득점.
와, 네.
사키에게 던지는데요. 이지마 사키.
오.
아직 충분하지 않나요? 던지는데요.
아우, 네.
들어갑니다. 이해란 이십육 득점. 진안 던집니다. 성공합니다.
아우.
아, 진안도 살아나는 오늘 경기. 오늘 소득이 많은 하나은행입니다. 이해란. 자, 계속 이어지는데요. 이해란 어깨 집어넣고 떨어지면서 fadeaway. 자, 골밑 putback 만들어줍니다. 김아름.
자, 이제 십 초가 남았습니다. 시간을 흘려보내면 하나은행의 시즌 이 승이 만들어지는데요. 두 팀의 일 라운드 맞대결 마무리가 됩니다. 최종 점수 칠십육 대 육십사로 승리를 거두는 하나은행, 시즌 이 승을 챙깁니다. 오늘의 MVP 이이지마 사키 선수를 최서임 아나운서가 만나보겠습니다.
네, 오늘 삼십사 득점 정말 엄청난 활약으로 이 하나은행의 승리를 이끈 이이지마 사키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승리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소감 한 말씀 전해주시죠.
前回信濃銀行さんに負けて、今日は絶対に負けられないという気持ちで入ったので、勝ててほっとしています。
어, 저번에 신한은행전에서 이제 져가지고 오늘은 무조건 이겨야겠다, 지면 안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해서 이번에 이겨서 너무 기쁘다고 합니다.
어, 또 정말 개막전 때부터 오늘까지 활약이 정말 대단합니다. 특히나 오늘은 그야말로 폭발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좀 몸이 오늘 더 잘 풀리신 걸까요?
体は結構軽かったんですけど、シュートタッチがあまり良くなかったんですけど、やっぱりディフェンスで最初から上から当たってプレッシャーをかけようっていうところで、うまくチームのリズムができた中で自分にチャンスが回ってきて、それを決めきれたっていうところだと思うので、えっと、チームみんなで勝ち取った勝利だと思います。
어, 처음에 몸은 되게 가볍다고 느껴졌고, 근데 슛 터치는 별로 안 좋았는데, 그래도 오늘은 이제 위에서부터 초반, 초반부터 압박해서 이제 찬스를 이제 만들어서 이제 거기서 사키 선수가 이제 득점을 하는 상황이어서 다 같이 얻어낸 승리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어. 이제 지난 시즌에는 좀 팀의 어떤 수비에 좀 중점을 뒀다면 올 시즌에는 뭐 어린 선수를 이끄는 역할, 뭐 공격에서도 좀 다양한 역할과 기대를 부여받은 사키 선수인데 이게 좀 어떻게 느껴지시는지 궁금하거든요.
えっと、監督に積極的に攻めるように言われているので、そこは意識してたんですけど、前回のに試合含めてパーセンテージがあまり良くなかったところで、でもやっぱり打ち続けるっていう姿勢を持ち続けた結果が今日の得点につながったと思います。
어, 감독님께서 그래도 적, 적극적으로 공격을 해달라는 요청이셔서 어, 하지만 저번 시- 이제 시합 때 두 경기는 조금 퍼센테이지가 별로 안 좋았다고 합니다.
음.
어, 근데 그래도 끊임없이 계속 써야 된다라는 느낌으로 썼더니 오늘 좀 잘 나온 것 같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좀 지난 시즌보다 스스로 느끼기엔 좀 성장을 더 한 것 같다고 느끼시는 걸까요?
そうですね、あの積極的に攻めるっていう、えー、自覚と責任を持ってプレーできていると思います。
네, 적극적으로 한다는 자각과 이 책임이 있다고 합니다.
사실 하나은행에 합류를 하게 되면서 좀 기대되는 점으로 김정은 선수와 함께 뛰는 것을 꼽아주셨는데 오늘 경기 초반에 같이 뛰어보니까 어떠셨어요?
やっぱり試合だけじゃなくて、普段の練習だったりとか選手への声掛けっていうのが、やっぱりベテラン選手っていう印象があって、今日一緒に前半から出るというところで、やっぱいつもは後半から出てくるんですけど、そういうところでみんなが気を引き締めて前半取り組めたっていうところで、やっぱり鬼の存在は大きいなと思います。
어, 확실히 이제 정은 언니가 시합 때 말고도 이제 평소에 같이 연습할 때도 되게 베테랑이라고 되게 고수 이제 느끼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초반에 같이 뛰어가지고 더 다 같이 정신 차리면서 잘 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은 진짜 너무 대단하다고 합니다.
네, 정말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가 될 사키 선수입니다. 오늘 정말 사키 선수의 활약 많은 하나은행 어, 팬들이 열광했을 것 같은데요. 팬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やっぱり私たちはファンの方の声援を背にしてプレーしています。えー、勝ってる時も負けてる時もいつもあた温かい応援をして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からも応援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네, 저희는 이제 팬들의 이제 응원을 받고 열심히 하는 선수들이다 보니까 이제 지고 있을 때든 이기고 있을 때든 따뜻한 응원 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응원 잘 부탁드립니다라고 합니다.